자, 안녕하십니까. 아, 오늘은 음, 이천십사 년식 음, 엘에프 소나타인데, 어, 엘에프 소나타인데 이 차가 지금, 어, 지금 뒤에가, 어, 제가 보여드릴게요. 약간 자, 차를, 어, 띄워서 한번, 어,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자, 어, 차를, 어, 방금 올렸습니다. 올렸고 지금 이제 아, 보셔요. 자, 자, 자 보시게 되면 보이신가요? 아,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어, 이쪽은, 어, 이쪽은, 어, 운전석 쪽은, 어, 멀쩡하죠? 지금 요 반대편, 어, 조수석 쪽이죠? 완전히 휘어버렸습니다. 어, 지금 상당히, 어, 심할 정도로 휘었어요. 그래서, 어, 지금, 어, 이분은 좀 약간, 어, 운전, 운전이 미숙해서 녹록필로 빠져버렸어요. 빠져가지고 보시면 이 부분이죠. 이 부분을 굉장히 어떤, 어, 큰 물체로, 어, 가격을 해버리니까, 가격을 해버리니까, 어, 이 부분이 휘어서 지금, 어, 센터가 완전히 뒤로 밀려버린 상황입니다. 이게, 어, 뒤에, 어, 코일 스프링을 받치는, 어, 받침대 역할을 하죠. 이거죠, 이거. 자, 이 부분을, 어, 교체를 해볼 건데요. 자, 일단은, 음, 자, 어, 좀 이제, 어, 겨울철을 맞이해서 이렇게, 어, 이렇게 약간 위험을 항상 도사리고 있습니다. 미끄러우니까 이렇게 구덩이나 이런 데 빠져가지고 이렇게, 어, 불미스러운 일을 당하고 있습니다. 요즘에. 에, 그러니까 이렇게 좀 조심하시고, 지금, 어, 이쪽 부분이 굉장히 큰 충격이 가니까 완전히 센터가 완전히 돌아가 본 상태입니다. 지금 뭐 딱 유관선을 보이시죠? 이렇게 보시면 지금 반듯하죠? 반듯한데 그대로 가보겠습니다. 보세요. 팩 돌아가 버렸죠. 이 부분이 완전히 뒤로 밀린 상태입니다. 이것은 이 통째로 이 부분을 다 교체를 해야 돼요. 이 뒤에 어, 뒤쪽 멤버죠. 어, 멤버를, 어, 교체를 해야 됩니다. 그러면 제가 이거, 이 영상을 제가 나눌 건데요. 근데 이거는 이 차적으로 좀 조심하시라고, 어, 지금 이제 오후 늦게 들어오셔가지고 지금 현재 작업을 못 하는데, 어, 내일, 어, 제가 한번, 어, 이 차적으로 해서 영상을 한번, 어, 담아볼까 합니다. 어, 그러니까 일단은, 어, 먼저 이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, 어, 좀, 어, 안전상에 좀 신경을 쓰시, 어, 쓰시라는 그런 차원에서 경각심을 좀 이렇게, 어, 알려드릴까 해서, 어, 일단 영상을 남겨보는 거니까요. 어, 참고하셨다가 항상, 어, 안전운행 하시기 바랍니다.
어, 지금 보시면 여기 녹록길 같은 데 들어간 것 같아요. 지금 건물 같은 것도 있고, 어, 그렇습니다. 네, 항상, 어, 어, 안전을 하시고요. 자, 내일은 제가 이것은 이 탄으로 해서, 어, 이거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, 어, 한번, 음, 또 영상을 담겠습니다. 자, 네, 감사합니다.